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향하여 오늘 말씀을 이제 선포하게 하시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땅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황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 특별히 아브라함으로부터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겠다고 하셨고, 또 그 축복의 땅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황폐하게 하시는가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보면 황폐하게 하리라, 또 사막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징계요, 또 심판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징계를 하시는 이유가 있는데, 오늘 6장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6장 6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을 황폐하게 하시는 이유는 그 땅의 우상들, 또 그 땅의 우상을 위하여 지어졌던 산당들을 황폐하게 하고 그것들을 다 깨트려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사람이 살지 못하게 되는 곳에는 우상도 있지 않습니다. 그럼 광야 한가운데 우상이 있지 않거든요. 바다 한가운데 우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이 있는 곳은 사람이 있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사람이 있기에 우상도 세워졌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살지 못하게 되는 곳에는 우상도 저절로 없어지는 거죠. 그 땅이 황폐해지면 우상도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없애기 위하여, 우상을 없애시기 위하여 이스라엘 땅을 황폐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을 황폐하게 하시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7절 그리고 13절, 14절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13절, 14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구 죽임을 당한 시체들이 구 우상들 사이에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무성한 상수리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 손을 그들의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디블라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이미 앞서서 이스라엘 가운데 선지자를 통해서 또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을 통해서 하셨던 말씀은 우상을 섬기면 다 망하게 하시겠다고 하셨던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을 황폐하게 하고 다 망하게 함으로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됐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심판을 보면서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셨구나 하는 사실을 이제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여러 통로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체험하면서, 때로는 기적을 경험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되죠. 또 어떤 고난을 이겨내면서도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시고 역사하시는 걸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심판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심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8절 다시 보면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 내가 너희 중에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지만 남은 자들을 남겨두시는 거죠. 때로는 이제 성경에 보면 그루터기라고도 이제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모든 사람에게 아버지가 다 있었거든요. 아버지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는 어떤 존재일까요? 아버지는 모든 사람의 부모는 생명의 시작이거든요. 그 한 사람의 생명의 시작입니다. 또 실제로 아버지가 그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공급자의 역할을 하죠. 먹고 살 수 있도록 때로는 일을 하고 먹을 것을 주는 거죠. 아버지는 성품으로 보면 때로는 자상한 인자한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아버지는 무서운 아버지이기도 하죠. 혼이 날 때, 혼날 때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녀가 자신의 인생을 살면서 아버지를 경험하죠. 때로는 같이 살면서 그렇지 않으면서도 그 인생을 살면서 아버지를 다양한 방법으로 경험한 겁니다. 때로는 나에게 잘 해주시는 자상한 인자한 아버지도 경험하고 또 잘못됐을 때 혼내는 아버지도 경험하는 것처럼, 그런데 우리가 아버지를 알게 될 때 그 자녀는 아버지와 바른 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버지가 단순히 자상한 아버지가 아니고 그냥 먹을 것만 갖다 주는 아버지가 아니고 그냥 아버지가 맨날 혼만 내는 무서운 아버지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 때, 그러니까 아버지와 바른 관계를 맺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를 모르면 아버지와 관계를 온전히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곡된 아버지 상을 가지고 평생을 이제 살아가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온전하게 맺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맺어지는 시점이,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이 망할 때라는 겁니다. 그러면 인간의 역사를 보면 그것이 개인의 짧은 역사이든 간에 혹은 어떤 공동체의 역사이든 혹은 한 나라의 역사이든 그 흥망성쇠 안에 있어서 공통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환경이 좋을 때 하나님과 가장 멀리 있게 된다는 겁니다. 시기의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이 좋아졌을 때 하나님과 가장 멀리 있습니다. 반대로 힘들고 어려웠을 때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야곱의 인생을 봐도 집에 있을 때, 부모님의 집에 있을 때 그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편안하게 살 때 하나님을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집에서 나올 때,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길에서, 그 베델에서, 그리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물론 외삼촌의 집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집 떠난 야곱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힘들 때 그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믿음이 좋다고 할 때, 아, 내 믿음이 참 좋았어 라고 이야기할 때, 물론 이제 대부분 과거형이겠지만 되돌아보면 언제 믿음이 좋았을까요? 물론 이제 믿음을 무엇으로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보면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 믿음이 더 좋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정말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때는 누구라도 할 것 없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럼 고난을 당할 때 우리의 죄가 생각나거든요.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죄가 생각납니다. 그럼 편안하고 잘 먹고 잘 살 때는 자기의 죄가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난 중에 있을 때 자기 죄가 생각나요. 그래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때는 참 모든 걸 버리기가 쉽습니다. 어차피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 어차피 가장 낮은 자리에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하지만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어느 순간 결단을 해야 되는 것인데, 사실 힘들 때 오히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고려하고 생각하고 배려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상황적으로 결단하기가 쉽습니다. 고민할 게 뭐 더 없는 거죠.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잘 살고 있을 때, 편안할 때 하나님과 멀어지고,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과 이제 가까워지게 되는 것들을 이제 경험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기 위해서 황량하고 황폐하며 심지어는 사막과 같이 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땅이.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황량한 사막과도 같은 땅에서 하나님이 남겨주신 자를 통해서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망하게 또 하셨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시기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망하는 과정을 이렇게 되돌아보면 그 과정을 통해서 고난의 시간을 이제 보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시간을 통과한 후에야 다시 거룩해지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한 후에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룩한 백성이 출애굽의 역사를 보면 되는 것처럼 때로는 고난과 광야는 인간을, 사람을 정결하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그 시간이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하는 과정이 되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만약 우리의 삶에 고난과 혹은 광야 같은 삶을 살게 하신다면 물론 그 과정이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망할 때 어찌 좋다고 기쁘다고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 과정이 힘들겠지만 그 과정을 통과한 후에 하나님은 다시 거룩하게 세우시게 되는 거죠. 그럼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것을 기대하고 우리의 삶에 있는 고난과 광야 같은 삶이 있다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회복하게 하시고 또 이루실 하나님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믿음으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온전히 세워지는 은혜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